매빅4 프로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. 초보자를 위한 쉬운 설명과 촬영 팁을 담았습니다. 에이트케이와 포케이 드론을 비교하며 드론 입문자를 위한 추천도 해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놀라운 포케이 화질과 삼십 분 비행시간을 자랑하는 초보자용 드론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듀얼 카메라와 브러시리스 모터로 안정적인 비행을 경험하고 한글 설명서와 함께 드론의 매력에 푹 빠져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놀라운 비행 성능과 에이트케이 고화질 촬영을 경험하세요. HYTOBP 드론 U99는 파이브지 전송, 오십 배 줌, 브러시리스 모터, GPS 자동 리턴 등 최첨단 기능을 갖췄습니다. 팔십 분 비행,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학습용, 선물용으로도 최고의 선택입니다. 삼 위입니다. DJI 매빅4 프로 드론의 안전한 착륙을 도와줄 랜딩 기어. 튼튼한 하부 보호와 착탈식 디자인으로 드론 비행을 더욱 안정적으로 만들어줍니다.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DJI Mini 사 Pro 드론과 RC 컨트롤러 세트, 혼합 색상 제품을 백칠만 원에 만나보세요. 작고 강력한 성능으로 당신의 비행 경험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이 놀라운 드론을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매빅4 프로 드론 안전하게 보호하세요. 써니라이프 방수 하드케이스가 RC PRO 투 RC 투와 완벽 호환됩니다. 십사 퍼센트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소중한 드론을